아! 으아! 박사님, 지미가 당합니다.
음, 힘을 내라, 지미. 지금은 너 혼자 힘으로 이 곤경을 이겨낼 수밖에 없으니까.
어? 메칸더 V가
뭐야? 경미야, 어리석은 짓 그만둬라. 당장 기지로 돌아와라.
안 들어가요. 저 지미를 도우러 가겠어요.
통신을 끊었습니다.
메칸더 이 호기 삼 호기로 긴급 연락을 하라.
으아!
지미, 괜찮아?
현이, 철이!
결합하자, 지미!
고마워. 와줬구나.
기지 서쪽의 적 항공모함은 박살냈어. 이번엔 이쪽 차례야.
그래, 철이, 현이, 메칸더!
맥스고!
공중 결합원의 블루썬더 일 호 발사!
이 호 발사! 삼 호 발사!
저 로봇은 끄떡도 안 하잖아. 아니, 메칸더 V야!
메칸더 맥스, 결합하라!
좋았어! 결합하자! 메칸더 크로스!
아니, 경미야, 네가 어떻게 왔니?
나중에 말할게요. 콩키스타의 오메가 미사일이 발사됐어요.
그래, 알았어. 한 개의 화살보다는 세 개의 화살이.
빨리, 지미! 시간이 없어! 두고 보자, 콩키스타.
메칸더 로켓포!
힘내요, 지미!
못된 것들! 메칸더 부메랑! 자! 메칸더 장공! 튀어!
지미! 십 초 남았어!
알았어. 최후의 일격이다. 음! 으아! 대형원의 조스!
이겼다!
지구방위군은 특전부대가 어렵게 탈취한 우라늄을 잃었다. 그러나 이 싸움에서 얻은 것은
한 개의 화살은 쉽게 부러지지만 세 개를 함께한 화살은 안 부러진다.
그렇다. 한 개의 화살보다 세 개의 화살. 굳세게 싸우라 우리의 메칸더 V!